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밀양시가 제육십일 회 밀양아리랑대축제 평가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평가보고회는 지난 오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사일간 개최한 제육십일 회 밀양아리랑대축제의 주요 성과에 대해 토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문연구소 용역을 의뢰한 결과에 따르면 올해 밀양아리랑대축제 방문객은 사십이만 칠천 명으로 집계됐고 백육십팔억 원의 직접 경제효과와 오백이십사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 오백칠 명의 고용유발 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오십, 육십 대의 참여 비율이 가장 높았던 전년에 비해 올해는 이십 대 관람객 참여 비율이 가장 높게 나타났다는 점이 눈에 띄는 변화로 평가됐습니다. 올해 육십일 회를 맞이한 밀양 아리랑 대축제는 삼 년 연속 정부 지정 유망축제로서 여섯 개 분야 사십이 종의 프로그램을 운영한 결과 만족도 조사 칠 점 만점에 오 점 육 점을 받아 정부 대표 문화관광축제 평균인 오 점 이오구 점을 크게 상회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